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제가 먼저 영상 한번 담은 게 또 있었는데 두 번째로 오늘은 미세 방충망, 그리고 집집마다 조금씩 다른데 폭이 좀 좁아요. 먼저도 영상에 보시면 좁아서 제가 오링을 좀 작은 걸로 썼거든요. 자, 요거는 여기 들어가지가 않아요. 넣을 수가 이게 없고 이게 들어가지가 않아서 뭘로 놓아야 되냐면 이렇게 짧은 거 요걸로 놓을게요. 그래서 육 밀리미터짜리는 빼버리고 뭐 오 밀리미터도 있고요, 사 밀리미터도 있고 있어요. 쭉 있는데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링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바로 이제, 어, 오링 놓는 거 보여드릴게요. 얘는 폭이 좁다 보니까 지금 저 삼 점 오 밀리미터도 넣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요게 일단은 뒤틀리니까 집게를 한번 찝어 줄게요. 예, 이 상태에서 얘만 이렇게 들어가면서 들어갈 거예요. 지금 오링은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다시 한번 집어넣을 건데요. 처음 스타트가 이 구석에서 얘는 올라탈 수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그대로 눌러줄게요, 손으로. 그리고 이런 걸로 이렇게 꼭꼭 잘 안 들어가죠 지금? 어, 안 들어가. 이게 두꺼우니까. 최대한 그래서 이걸 따로 만들어야 돼. 얇은 거를 안 들어가서 그냥 나와. 이렇게 놓고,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한번 결을 이렇게 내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게 다시 올라오잖아요. 사실은 다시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사, 상황에 따라서는 결을 한번 내주고 해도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은 쑥쑥 집어넣고 오링을 놓는데 얘는 반면에 같이 동시에 놓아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놓고 뒤틀리지 않도록 왼손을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꾹 누른 다음에 그대로 <clears throat> 이게 잘 안 들어가. 좁아. 빠지면 안 되니까 꼭꼭 눌러줘야 돼서 끝에는 잘 안 들어가네. 빠지면 안 되니까. 네. 여기서는 살짝 이게 끝이 울었어요. 울어서 여기를 조금 빼야 될 것 같고, 여기서는 살짝 다시 안으로 당겨서 그 다음에 끝을 눌러서 끊어버리고 집어넣어주고.
네, 이렇게. 그리고 일단은 칼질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음, 바짝 붙여가지고 해줘도 되고, 단점이 이제 뭐냐면 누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에, 우리 보통 본드를 찝어주는데 빠지지는 않을 것 같고, 네. 네. 그래도 혹시 불안하면은 우리 순간본드 쓰는 원래 이렇게 좀 찍찍, 예, 이 끝에, 끝에를 조금 중심으로 꼭 반드시 찝어주시고 그리고 설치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육 밀리미터로 정말 많이 해왔어요. 수십 년 동안 많이 해오면서, 어, 가끔 이런 것들이 나오면 반 잘라서 이거를 놓은 적은 있는데 작업하기가 너무 오래 걸리고 잘못하면 막 울고 난리가 나네요. 그래서 요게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오늘 포인트는 사실 이 삼 점 오라는 오링이 있다는 것, 가스켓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저런 가스켓도 있으니 이런 것들을 만났을 때, 어, 사용하시라고 오늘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봤고요. 좀 참고하셔서, 예, 저런 작은 오링을 좀 준비하셔서 조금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다른 또 이상한 것들이 나오면 또 한번, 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